자기소개해주세요.
저는 한빛고등학교에 다니고 있고 대림대학교, 신구대학교, 수, 수원과학대학교, 장안대학교에 합격한 이지원이라고 합니다.
학원 언제부터 다니셨나요?
저는 고등학교 겨울방학 때부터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항공과 준비하면서 어려웠던 점과 어떻게 극복했는지 말해주세요.
저는 항공과를 준비하면서 면접, 면접 준비를 해야 하는데 면접 답변을 쓰는 것이 저에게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학원에 다니면서 선생님들이 많은 도움을 주셔서 면접 때도 잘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면접 때 받았던 질문 말해주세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은 제가 스트레스 해소법이, 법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았었는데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면접 에피소드는?
제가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와 함께 같은 면접방에 방에 들어갔어서 긴장이 좀 풀렸었던 기, 기억이 있습니다.
학원을 다니면서 좋은 점은?
에이비씨 학원을 다니게 된 이유가 하, 수업을 소수정예로 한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하여서 왔는데 학원에 오니 소수정예로 선생님이 잘, 잘 꼼꼼하게 해주셔서 그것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에이비씨 학원, 승무원 학원의 장점은?
승무원 학원은 아까도 말한 소수정예로 수업을 이루어지는 것이 정말 좋다고 생각하지만 무엇보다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진심으로 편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학원 다니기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저와, 하, 저와 같이 항공과를 꿈꾸는 친구들에게 친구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 이룰 수 있도록 꼭 면접 준비도 열심히 하고 좋은 대학교에 붙어서 꼭 승무원을 향해서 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